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보라야.
어, 뭐야, 신캐다.
맞아, 나 신규 육성 만들었다고?
어, 육성이야?
어, 이 친구가 바로 데스더키드라고.
오, 진짜?
삼성에서 뽑았는데 무려 삼성 재료가 사십 개나 필요했다고.
뭐라고 사십 개?
우리보다 더한 녀석이었어.
우와, 그럼 보석을 도대체 얼마나 쓴 거야?
그래도 나는 재물 칠천 개 정도 사용했어.
뭐야, 우류보다 훨씬 조금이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재물 조금 사용해가지고 얻을 수 있었다고.
오, 운 좋았네.
그럼 내가 바로 운행상진 콩자잖아. 히히.
참네. <laughs>
그럼 우리 지금부터 삼성에서 육성으로 지나가는 한 우리하고 데스더키드 리뷰를 한번 해보자고.
오, 좋아.
그럼 지금 바로 출발!
가자, 가자.
와, 시작이다!
좋아, 좋아.
그럼 바로 설치를 해볼 건데 설치 가격이 오백 원이야.
오, 저렴하다.
그러니까 비싸지 않아서 정말 좋다고. 그럼 여기 앞으로 가서 설치를 해볼게.
어?
짜잔! 어? 데스더키드를 보니까 위에 무슨 문양이 있어.
어, 그러네?
이거는 어둠 속성인가? 잘 모르겠다.
뭐야, 이번 신캐들 다 이렇게 속성이 있는 건가?
어, 지금부터 나오는 육성들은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아,
우류가 물속성이고 데스터키드는 아무래도 암흑 속성인 것 같아. 그럼 데스터키드 공격 모션을 한번 보자고.
어?
과연 어떻게 공격을 할까? 오, 뭐야?
우와.
뒤에 친구가 나왔어.
어, 진짜.
잠깐만. 오, 뭐지 이거는? 와, 되게 웃기게 생긴 친구들이다.
하하하하.
모자도 꼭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있다고?
어, 그러네. 쌍둥이 같다.
어, 그런가? 데스터키드한테 무언가 힘을 주는 건가?
오,
와, 그리고 총을 꺼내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어.
오, 공격.
그리고 뒤쪽에는 해골이 표시가 되는데 설마 독 효과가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진짜? 설마.
그거는 데미지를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어,
데미지가 터무니없이 낮으면은 효과가 있는 거고 어느 정도 준수하면 없는 걸로 하자고.
빨리 보자고.
히히, 알겠어. 그럼 스탯을 한번 볼게.
어?
데미지 천백에 에스피에이 삼 레인지 사십오. 와, 에스피에이가 상당히 빠르다.
진짜.
삼 초면 엄청나게 빠른 거거든. 거기에 데미지 천백이면은 도트 효과는 있는 것 같지 않아.
오.
그러기에는 너무 강력하다고.
아, 그러게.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 타입인데 원도 작지가 않아.
오, 정말.
적어도 네 명에서 다섯 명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육성이네.
오케이, 좋았어. 그럼 업그레이드 해볼게.
어?
그럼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이천이백에 에스피에이 삼 레인지 사십오. 와, 업그레이드도 어느 정도 할 것 같아.
오, 진짜.
야, 이거 기대되는데? 그럼 또 업그레이드 해볼게.
어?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삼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삼 레인지 사십오. 벌써 초당 공격력 천 돌파했다고?
와.
그럼 이번에 업그레이드! 그럼 공격 모션은 과연? 와!
오, 뭐야?
아까보다 더 빨라진 것 같아!
오, 진짜 공속 더 빨라진 거 아니야?
그치?
어.
쉴 새도 없이 계속 공격을 하고 있다고!
오, 맞다, 맞다.
이거 뭐야! <laughs> 데스더키드! 조금은 쉬면서 공격을 하라고!
<laughs>
그리고 공격 범위도 엄청나게 늘어난 것 같아!
오,
지금 이구 컷을 하고 있어!
웬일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뭐 이렇게 좋을 줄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그럼 빨리 스탯 확인해보자.
알았어! 그럼 또 스탯을 확인해볼게. 데미지 사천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삼 레인지 육십오! 와! 레인지가 육십오까지 늘어났어!
우와, 육십오?
그리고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 타입을 유지하고 있고 말이야! 뭐 지금까지 전혀 나쁘지가 않아! 그런데 신기한 게 공격 속도가 아까하고 똑같아!
에, 그러네.
왜 더 빨라진 것 같지?
<laughs> 느낌 탓인가?
그럼 또 업그레이드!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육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삼 레인지 육십오! 좋아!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하면 공격 모션이 바뀌거든?
어, 어?
그럼 해볼게. 그럼 공격 모션은 과연? 보자 보자. 어? 느려졌다. 아직까지 공격하지 않고 지금!
우와, 우와!
와, 뭐야!
우와!
이거 보니까 꼭 생각나는 친구가 한 명 있어.
제노스 아니야?
아니, 길가메시.
어,
길가메시 공격하고 상당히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런데 뒤에 친구들은 계속 나오고 있잖아.
의리가 있네.
뭐야, 언제까지 나올 거야?
<laughs>
<laughs> 그럼 간다! 있자! 우와, 진짜 장난이 아니다.
오,
지금은 총을 들고 있잖아.
어,
손이 총으로 변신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데 에어가 지나가고 있는 거 보니까 에어는 공격할 수가 없나봐.
아이, 그러네.
살짝 아쉽다. 그럼 스탯을 볼게.
어?
데미지 만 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구 레인지 구십. 공격 범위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
진짜.
보면 이렇게 부채꼴 부분광역 공격으로 바뀌기도 했고,
와, 많이 공격하겠다, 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에스피에이가 구로 늘어났어.
오 초?
너무 느리다고.
엥, 뭐야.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해볼게.
어?
와, 보면은 데미지 만 팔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구 레인지 구십. 그럼 또 간다.
간다.
와, 데미지가 이만 칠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구 레인지 구십.
와,
공격 범위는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
그러게.
그게 좀 아쉽다고. 그럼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해볼게.
어?
보면은 레벨 일인데 데미지 삼만 육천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구 레인지 구십. 와, 진짜 장난 아니잖아.
자.
데미지가 뭐 이렇게 많아.
<laughs>
그럼 여기에 엘빈 버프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
오, 엘빈까지.
엘빈 버프까지 하게 되면은 얼마나 될까? 그럼 간다! 데미지 십만 구천삼백오십에 에스피에이 구 레인지 구십.
우와,
데미지가 십만까지 늘어났어.
근데 엘빈 진짜 대단하긴 하다.
왜?
데미지를 세 배나 늘려주잖아.
맞아. 그래서 엘빈은 꼭 필수캐라고. 그럼 데스더키드가 여태까지 들어간 설치 비용을 한번 볼게.
어?
와, 만 이천 원밖에 들어가지 않았어.
진짜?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우와, 진짜 좋다.
맞아 맞아. 그럼 이번에는 우류를 한번 설치해줘.
알겠어, 대결이다.
그럼 우류 공격 모션만 빨리빨리 보자고.
어?
한번 봤으니까 말이야. 와, 역시 기가 막히다고.
그러니까.
물의 속성답게 무기도 파란색이야.
어,
사거리도 엄청나게 길잖아. 어디까지 공격을 하는 거야, 에어인데 말이야.
처음부터 육십오라고?
와, 진짜 대박. 공격 속도도 빠르고 이 정도면은 우류 진짜 만들어야 돼.
<laughs> 어?
그럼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우와.
와, 역시 바로 이거지.
<laughs>
입구까지 올라와가지고 공격!
와.
비를 내리잖아. 이번 육성은 사정거리가 상당히 긴 게 특징인 것 같아.
어, 정말 그렇다.
그리고 초반에 공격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어.
오, 진짜 좋다고. 그럼 이번에 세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와, 바닥에 무언가 설치해서 진을 만든 다음에 그 위로 공격을 하는 스킬이야.
오, 진짜 모션 끝내줘.
그러니까 이번 육성들은 공격 모션이 하나같이 끝내준다고.
어, 맘에 들어.
절대로 포기할 수 없어. 무조건 만들어야 돼. 간다. 그럼 이번에 서로 비교 한번 해보자고. 우류를 보면은 데미지 이만 오천육백팔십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백이십사. 와, 레인지가 엄청나게 넓었잖아.
오, 백이십사였네?
그리고 에스피에이도 오 초로 상당히 짧아.
어.
초단 공격력이 오천백 정도인데 키드를 보면 초단 공격력이 사천밖에 되지 않아.
오.
그리고 에어까지 공격할 수 없으니까 내 생각에는 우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아싸, 내 거가 이겼다.
이럴 수가.
<laughs>
레인지에서도 차이가 나고 초단 공격력도 우류가 더 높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그리고 가격은 거의 똑같다고?
그러니까 설치 가격도 만 이천 원으로 거의 비슷하다고.
싸.
이로써 내 생각에는 초보자들은 데스더키드보다 우류를 육성으로 진화시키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아.
맞아.
하여튼 데스더키드도 암흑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여유가 되신다면 꼭 뽑아두길 바랄게요.
멋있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말이야, 히히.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